새가 날아든다 내가 새가 날아든다.
나는 항상 여기가 마음에 들더라.
여기 길.
나 뜨거워, 언니.
우리도 저기서 복장 하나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안 해.
<laughs> 낮에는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밤에 또 이게 없으니까.
여기 다 품바야?
어, 다 품바.
아유, 강아지 더 좋네.
이쪽이 소이면이야? 고무신 차기 게임하네. 야, 신발 이거, 이거 날리는 거.
안 돼, 우리 맞아. 우리는 우리한테 맞아.
아, 그런, 그런 거야? 아, 한번 보자. <coughs> 줄을 달았나? 줄 달았네.
저거 맞추는 건가 보다.
어?
맞추는 건가 봐.
어, 줄 달았네. 소희 엄마. 깨자, 일로. 어, 줄 달았네. 줄 달았어.
옛날, 옛날에 했던 거.
염통꼬치?
딱, 딱지치기 이런 거 있으면 잘할 텐데.
그지, 그지. 아, 너 그런 거 할 줄 아냐?
못하지. 그냥, 그냥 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laughs> 몰라, 몰라. 어, 여기 좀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놨으면 좋겠다. 그지? 차광막. 장 만들기. 고추장. 맛있겠다. 고추장.
너 어머님이 고등어 호동이네.
헉, 고동이다. 크다. 우와, 고동알 크다.
먹을까?
고동알 크다. 저 가보자.
거기 갔다가?
어, 저 가보자. 오, 야생화, 야생화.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음료수보다? 언니 음료수 먹으면 훅, 마- 훅 마실 것 같아서.
아니요. 한참 들고 다녀야 될걸?
아, 그니까 차라리 아이스크림 낫지. 그리고 가방 바꿔줘. 쓰레기 여기다 버려버려.
아, 아, <laughs> 아.
어. 아니, 봐봐. 얼음 있으면 좋지. 근데 언니가 한 번, 두 번이면 끝날 것 같은 거야. 언니는 항상 보면은. 나 이번에 맞아. 장화 샀다.
그래? 먼저.
앞에 비 맞는 건지 싫어.
아,
슬러시 언니 종류별로 있어.
아, 슬러시 안 돼. 혓바닥이, <laughs> 혀가 색깔이 변해.
어, 엄청 많다, 근데.
어, 그러네.
무지개, 무지개 슬러시래.
오, 그러네. 맞네. 많기는 많네. 식혜, 품바빵. 아, 요번에 그 품바빵 많이 거시기 하더라.
그래?
어, 그 각설이 그거, 그거, 그 저거. 품바 캐릭터. 치즈빵 몇 개?
굶어 죽지는 않아 이런 데 다니.
한 개 이천오백 원? 여섯 개 만 이천 원?
비싸다네. 어, 이거 저거다. 봤던 거다.
어, 천인의 그 비빔빵.
언제 하는 거야? 오늘, 오늘은 아닌가?
아니, 이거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것 같던데?
아니, 그 시간 적혀 있었거든. 갔을 때 못 봤어.
어, 야, 여기 교복도 있어, 교복도. 교복도 있어, 교복도. 옷이요. 아, 이거 옷 입고 축제장.
만 원 내고 오천 원 환불 받는데 두 시간.
음,
포토존 이용 천 원. 내가 요즘 친구 볼까봐 겁나는데?
아, 할아버지 부채 맞을 뻔했어.
<laughs> 러브레터.
피자 치킨집 아니야?
그러네, 치킨에.
응.
피자 치킨이네. 인삼 주스. 어디 갔어? 인삼 주스 어디 갔어?
퇴근했어.
퇴근했어.
편의점.
아이스크림 편의점.
대박이다. 얘 볼 때마다 놀라워.
어떤 거?
여기 편의점.
어, 왜?
볼 때마다. 저 얼굴에 그림
아, 여기 조그만하게 하는 거 봐.
콩이야?
어?
콩이야?
어디 콩이 있어?
이거 콩 아니야?
아, 콩 아니요.
어, 뭐야?
<laughs> 콩 아니야.
아니.
타투 스티커. 호호. 호호.
이거 이런 거
텔레토비 있다. 텔레토비.
어,
어, 토끼도 있고, 텔레토비도 있고.
연두색이 없어.
어, 귀엽다.
이건 오랜만에 본다.
어, 귀엽다, 귀엽다. 그치? 진짜.
이거 언니가 학원에 했던 아니야?
진짜. 우드아트, 우드아트.
어메, 너무 귀여워.
우드아트. 저기도, 저기, 저기도 이쁜 거 있잖아, 애기들 거. 저 안에.
아유, 너무 귀엽다, 이거. 와.
이거 봐라, 앞에?
어메, 앞치마네.
<laughs> 귀엽지?
아니, 친구 둘 다 아들이야.
아, 그래?
어, 둘 다 아들이야. 동생도 아들이고, 친구도 아들이야. 결혼식 날 갔을 때, 그 전날에 가서 아들인지 딸인지 봤대.
응. 응. 음. 목재 문화 체험. 전농하고 물티슈 받으래.
그래서 목소리, 어, 목소리 작아. 뭐야, 이거.
컵케이크 만드나 보다.
아,
저것은 뭔데?
뭐, 뭐,
저 뭐 하면은 뭐 한다고?
몰라.
<laughs> 뭐 하면 뭐 한다고? <laughs>
어디가 덜 떨어졌다 그런 거.
모르지.
그래서
리얼 닥터. 콘드로이친. 뼈상 녹태구. 어, 소시지. 소시지. Black 소시지. Brat. Brat. 어, 이쁘다. 쟤.
그쵸, 다 나가라는 거야? 돈 주고 사라는 거야?
그런가 봐. 몰라, 그거는. 이천 원이래.
박스가 네 개 이천 원.
이천 원이래. 어, 이거 뭐야, 이거.
갖다 팔아.
다육이. 아, 자꾸 볼라 그러면 아줌, 아주머니가 자꾸 가려.
저렇게 사람 어.
<laughs> 볼라 그러면 자꾸 옆으로 가려. 어, 다육이들이네.
아이, 시원해.
이렇게, 이렇게 쏟아놓고 파신다.
어, 저렇게.
칠천 년. 한 개. 한 개 천 원이래.
어. 대신 그건 없네.
괜찮다. 흙이 없지? 오, 내 좋아하는 인삼튀김이다. <laughs>
나는 보자마자 인상 찌푸리잖아.
어, 너는, 너는 인삼 찌푸려? 나는 보자마자 반가워하고 활짝 폈잖아, 인삼튀김.
근데 저기서부터 지금 막, 아, 씨, 인삼 냄새가 막 나는데.
자, 홍게 간장 만 칠백 원짜리 돈 내고 오시면 두 병, 혼자 오시면 한 병.
야, 주말에나, 주말에나 꽉 차겠다.
얼렁얼렁 오세요, 얼렁얼렁.
그지?
어.
자, 지금부터 이십 사람한테만 논아드려요.
지금이.
뭐, 뭘로 놔줘?
<laughs>
갖다가 먹어보고 맛이 좋으시면
가다가 먹어보래.
닭꼬치?
하나를 맡아가 사서 드시고, 이 자리는 공짜, 이 자리는 공짜, 만 칠백 원짜리 공짜.
아니, 여기 야시식.
자, 마지막으로 이제 멘토로서 광고나 이제
빨리빨리 오세요.
그러네.
여기요, 사.
음식은 이쪽으로 몰려있네.
뭔데? 아유, 아유.
몰라.
자, 빨리들 논아드릴 때 오셔야지.
논아드릴 때 오래, 논아드릴 때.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지금 저희가 무료로 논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뭔지는 몰라.
멘토님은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힙합 씬에서도 이분을 모르는 래퍼는 정말 없을 것 같아요.
어, 그거 땅콩 호두 밤빵 뭐 이런 거. 우리 옛날에 잘 먹었던 거.
정말 맛없어.
네.
야, 계란빵에 계란이 막 이래 이래 이래.
어, 뷰티풀 마이크 스웨거의
계란빵 안에 계란이 이래.
밤 아저씨 오랜만에 보네.
흑인이자 더 파인더를 비롯해서 수많은 명반을 가진 진짜 legend of legend 프로듀서님입니다.
아, 땅콩 고소하겠다. 너 요 안에 들어가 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여러분들 누군지 아세요?
<laughs> 들어가 봐.
누군지 아세요?
나, 나왔어요.
<laughs> 리올님입니다.
어, 여기 계속 있고 싶지 않냐?
인사드리겠습니다. 리올입니다.
Make some noise. 네. 리올님.
네, 힙합계의 이재명 리올입니다.
네, 리올님 그래요.
네, 힙합 대통령입니다.
아, 래퍼, 래퍼, 래퍼 캠프.
이번에 참가자분들한테 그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너무 사실 이렇게 한국의 음악을
이거 볼래.
이거 볼래?
잘하고 재능이 많은 친구가 많은데 왜 다른 시군들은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했어.
이만큼 음성군이 안목이 있고 멀리 보고 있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고
너는 누구냐?
어, 깜짝이야.
후원해 주시고 그 덕분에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멀리서
<laughs>
사실 에너지를 해소할 때가 많지 않은데 이렇게 와서 건전하게 또 음악으로 예술로서 승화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또 마중물이 되고 토양이 되어서 좋은 음악으로 K-팝 또 K-힙합으로 뻗어나가서 외화를 벌어오는 아주
아, 저기. 끝나는 거야?
같이 음악할 사람들도 없어가지고 이번에 많이 음악하는 사람들이 같이 모였으니까 한번 같이 음악하고 싶은 마음으로 여기 참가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음악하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장이 많이 없는데
음악하세라는데 한 명이 안 왔대. 그래서 열받.
있다면 다 해서 위로 post 에이 하늘 위부터 저 땅까지 내가 잡을 순간에 마이크는 다 있지. 에이 내가 뱉은 단어들 위에도 숨쉬는 것들 마냥 아직들 있지. Yeah. 음성 위로 품바. 에이 내가 뱉는 랩은 품바 like 품바. 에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작년에 오진 않았지만 올해도 나는 왔어. 에이
Go! Go!
Go! Go! Go! Go! Go! Go!
Go! 예, 예, 예.
먹거리 뭐 이런 게 이 밑으로, 아, 먹거리가 다 이 밑으로 있네. 올해는.
아유, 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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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 이래?
자, 우리도 시작하자. 시작하자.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저 앞에 고동 있었어.
고동?
어, 있어.
고동은 못 본 것 같아.
여기 앞에 있어.
자꾸 아가씨 아가씨 이래가지고 막 그냥 지나왔어.
아, 그래도 안, 나 안 쳐다봤어, 나도.
어, 나도 안 쳐다보고 그냥 지나왔어. 목이 버섯. 인견?
전국에서 다 오는
썩류? 썩류?
여기도, 와, 고동 왜 이렇게 커?
오, 그니까 올해는 되게 크다, 고동이. 고동도 맛있겠고, 번데기도 맛있겠고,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왕크다.
왕 크니까 왕 맛있네.
여기 나가는 길이지.
아, 그러네요.
네?
<laughs>
아, 네.
나가는 길이요, 돌아가는 길이요.
야, 어, 이렇게 가는, 예, 돌아서.
나가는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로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절 나가시려면 여기로 나가시,
아, 지금 바로 여기로 나가셔야 돼요. 바로 나가셔야 돼요.
여기로.
<laughs>
아니, 여기 나가는 길인가?
그 고동은 또 여기만 있는 거 아니야?
어?
고동은 여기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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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쪽.
저기랑 저, 가봐야 알지.
어, 식혜도 시원하겠고. 어, 다이아몬드 오희다, 오희, 오이스. 오, 아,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자, 그럼 여기서 사신 분들은 사신 대로 사시고 물 다른 데 타러 다니는 동안 제가 이런 깽가리 공연을 한번 넘어가 볼 겁니다. 막걸리 한잔 하자. 여기 오신 분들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 전으로 비나이다
<laughs> 흔들려, 흔들려. 나도 그래.
동방미신 서방미신
그럴 때는, 그럴 때는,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앞에 보고서 빨리 걸어야 돼, 빨리.
맞아? 아, 그게 안 돼. 소리 때문에 밑에. 어우, 지랄.
당신하고 이 못난 낙서리가 다 모든 만신들 비나이다 여기 계신 분들 공단을 갑니다. 막걸리 한 잔 하다니 지나가고 있는 그냥 그냥.
알았어? 알았어 해야 돼.
아니야, 뛰지 마라. 마이크 좀 드려.
이름이, 이름이 조질래야. <laughs> 조질래.
그린내 잡고 문안 바가지 소리 좀 줄이고 이 세월 어찌 사셨소. 저는 뒤에 그 시절 지워져.